나와주세요! 2023 뮤직뱅크 글로벌 페스티벌을 이끌어갈 두 MC 로운 씨, 장원영 씨입니다. 오늘 두 분이 어떤 호흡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왼쪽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입니다. 너무나 멋있고 아름다운 두 분이고요. 우리 왼쪽 보시면서 계속해서 하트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왼쪽 보시면서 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엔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도 멋있고 아름다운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가운데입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두 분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MC를 맡게 된 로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MC 맡게 된 장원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분 함께 MC를 맡게 된다고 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원영 씨가 워낙 오랫동안 뮤직뱅크 MC를 해온 경력과 실력이 있어서 원영 씨만 믿고 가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원영 씨만 믿고.
감사합니다.
원영 씨는요?
네, 저도 로운 씨 같은 선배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같이 KBS와 함께 연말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로운 씨는 사실 지난주에 이미 뮤직뱅크 글로벌 페스티벌을 경험을 하고 오셨잖아요. 그때 열기도 굉장히 궁금한데 오늘도 기대되시나요?
네, 그때 열기 너무 뜨거웠고요. 오늘도 너무 뜨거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원영 씨는 어때요? 기대되시나요?
네, 저도 오늘을 너무 기대되는 마음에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 왔고요. 하루빨리, 한시 빨리 본방송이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잠시 후 8시 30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분 각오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멋있는 가수분들이 준비한 자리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깔끔하게 실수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오늘 많은 글로벌 팬분들도 함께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MC로서 실수하지 않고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아이브 무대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표로 로운 씨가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여러분 올 한해 고생 많으셨고 <laughs> 다가오는 2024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MC분들 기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이쪽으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가시면서 카메라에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우, 너무 멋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로운 씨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미 로운 씨는 지난주에 뮤직